찬양 인도자가 처음 시작할 때 뭐라고 시작했냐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님들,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교회에서 제가 꿈꾸는 교회는 어떤 교회냐면 이 청년들이 어른들을 바라보면서 또 청장년들이 우리 장년 성도님들을 바라보면서 아, 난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가 아니라 아, 나도 저렇게 살면 좋겠다라는 고백을 듣는 교회를 늘 꿈꿉니다. 여러분, 아, 오늘 찬양 인도자 고백한 것처럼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는 여러분들의 모습 가운데 아마 우리 젊은이들에게도 또 우리 아이들에게도 큰 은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의 삶이 우리의 삶을 만들 것입니다. 당신의 삶이 우리의 삶을 만들 것입니다. 제가 재미난 얘기를 하나 해드리고 오늘 말씀을 시작하려 합니다. 윤진아, 근데 오늘 윤진이가 기도 썼어요?
어, 아빠가 좀 도와줬어.
어, 아빠가 좀 도와줬어요. 맞아요. 아주 멋진 가정이에요. 윤진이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전도 많이 해서 친구들이 많아지면 좋겠다. 근데 참 은혜가 되는 거예요. 네, 아이들의 눈으로 볼 때, 아이들의 눈으로 볼 때 우리 전도사님과 또 간사님이 아이들 잘 양육하면서 이제 영혼에 대한 마음을 갖는 거죠. 여러분, 옆에 있는 분에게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할까요? 전도하는 교회를 꿈꿉니다. 자, 오늘 제가 재미난 얘기를 하나 해드리고 오늘 말씀을 시작하려 합니다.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아침에 이제 교회에 딱 와서 교회에 딱 왔는데 뭔가가 툭 하고 떨어지는 겁니다. 자, 그게 무엇일 것 같습니까?
핸드폰.
우리 집사님이 어제 핸드폰 잊어버리셨어요. 네.
내가 긴장했어.
네. 자, 핸드폰은 아니고요. 이 단추입니다. 단추. 자, 이 단추가 어디서 떨어진 걸까요? 네, 여기서 떨어진 겁니다. 여기서. 이게 왜 떨어진 걸까요? 네. 이게 밀려서 떨어진 겁니다. 네. 자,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요, 오늘 아침에 우리가 찬양팀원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는데 제 마음 가운데 정말 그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옷이 저한테 좀 작은 거예요. 정확히 얘기하면 작은 게 아니라 작아진 거죠. 네. 근데 억지로 끼워 맞추니까 뭐 처음에는 괜찮은데 보이는데, 근데 점점점 때가 되니까 이게 떨어져 나오는 거죠. 여러분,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억지로 우리 힘으로 막 우겨 쌈을 넣는 것은요, 언젠가는 끝나게 되어 있어요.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여러분, 억지로가 아니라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셔야 됩니다.
아,
제가 청년들한테 늘 하는 말이 있어요. 습관이 바뀌기 전에는 아무것도 바뀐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십 일의 시간이 아마 여러분에게 기도의 습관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십 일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기도의 습관을 주실 것이고 또 오늘 동역의 헌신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
여러분, 예전에 이런 말이 있어요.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다. 그러나 같이 가면 멀리 갈 수 있다. 자, 오늘 동역에 대한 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곱씹어야 될 말입니다.
자, 혼자 가는 게 제일 빨라요. 이번 평창 동계올림픽에서도 우리가 그런 모습을 보았지만 혼자 가면 좋은 기록을 낼 수 있을 것 같지만 멀리 가려면요, 그걸 함께 가야 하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오늘 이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근데 함께의 힘을 기억하라 라고 말해요. 자, 아말렉과의 전쟁 가운데 있을 때 어제 우리가 말씀을 보았지만 어느 때 이겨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깁니다. 근데 모세가 손을 내리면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자, 승리의 비결은 단순한 겁니다. 뭐 하면 돼요? 네, 손을 들어 기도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자, 오늘 문제가 발생돼요. 모세의 팔이 피곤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자, 이제 한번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기도하면 되죠. 기도하면 되는데, 근데 기도할 때 우리 가운데 이 기도가 힘들 때가 온다라는 겁니다. 자, 누구에게나 온다라는 거예요. 자, 목사에게는 올까요, 안 올까요? 네, 제가 어렸을 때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목사님은 당연히 힘듦이 없으시지. 근데 제가 목사가 돼보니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목사에게도 힘이 빠질 때가 옵니다. 자, 장로님께는 올까요, 안 올까요? 네, 당연히 옵니다. 여러분에게는 올까요, 안 올까요? 오죠. 누구에게는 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공동체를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으셨던 이 공동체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하나가 가정이죠. 자, 그 공동체 안에서 누구를 붙여주시냐 하면 가정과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해 우리의 사람들을, 우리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이 진가가 나타납니다. 피곤할 때. 자, 아론과 훌이라는 사람은요, 창, 출애굽기에 이 십칠 장 십이 절까지의 말씀 전에는 그렇게 도드라지지 않습니다. 잘 나오지가 않아요. 근데 오늘 드디어 모세의 팔이 피곤한 순간 드디어 아론과 훌이라는 사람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행복이가득한교회 성도님들이 진가가 언제 나오기를 원하느냐 하면 누군가가 힘들 때 그 옆에 있어주는 사람. 여러분, 저는 그 진가가 나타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히터를 꺼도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제 모세가 너무 힘이 들어요. 너무 힘이 듭니다. 너무 힘이 들어서 막 이 팔이 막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성경을 보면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산 꼭대기 이렇게 모세가 서 있는 겁니다. 모세가 딱 서 있는데 손을 들면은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이기는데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는 거예요. 그때 모세가 손을 어떻게 하고 싶었겠냐는 거예요. 막 계속해서 올리는 거죠. 근데 도저히 팔이 아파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때 아론과 훌이 이렇게 행동합니다. 돌을요, 큰 돌을 하나 가지고 와요. 그리고는 모세에게 선생님 여기 앉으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모세를 거기 앉히더니 그러더니 아론과 훌이 양 옆에서, 양 옆에서 그를 받쳐주는 장면이 나와요. 자, 야고보서 이 장 십오 절을 보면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이렇게 나와요.
자, 교회에서 사랑하라 이렇게 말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왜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를 성경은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자, 형제나 자매가 먹을 것이 없는데 십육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렇게 말해요. 굶주린 자에게는 먹을 걸 줘야 한다는 거예요. 힘들어하는 자에게는 위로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그런 얘기를 합니다. 상처에다가 소금을 치지 말라 이런 얘기를 해요. 상처에다 소금을 치지 말라. 여러분, 상처를 받은 사람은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그 상처를 이렇게 싸매줘야 되는 거예요. 싸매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종종 거기다 이렇게 소금을 이렇게 치는 모습을 사실 우리가 보게 돼요. 누가요? 여러분과 제가요. 네. 목사로서 참 고민해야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면, 자, 이때 이걸 분명히 가르쳐야 되는 거 아니면 싸매야 하는 거 아마 고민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배고픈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멀리 가는 자에게, 혼자 외롭게 가는 자에게 함께 걸어가 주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은 야고보 이 장 십칠 절 이렇게 말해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동역의 원리는 이런 거예요. 행하지 않으면 죽은 거라는 겁니다. 배고픈 자에게는 먹을 걸 줘야 돼요. 아파하는 자에게는 그 아픔을 함께 해야 돼요. 이 심리학자들이 이야기할 때 우울증이 오잖아요. 우울증이. 우울증이 오면 두 가지를 꼭 해야 된답니다. 하나는 뭐냐면 햇빛을 많이 쬐야 된대요. 햇빛을 많이 쬐야 된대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하면요, 혼자 있는 게 안 좋답니다. 네, 같이 있는 게 좋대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학자들이니까 약을 먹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햇빛을 많이 쬐야 된다는 거죠. 근데 또 한 가지 재미난 사실이 있잖아요. 그건 뭐냐면, 자, 햇빛을 쬐는 것만큼 중요한 게 뭐냐면 종교 행위를 하라는 거예요. 종교 행위. 근데 이게 어디서 연구를 한 거냐면 미국에서 연구를 한 겁니다. 미국 사람들의 종교는 대부분 다 크리스찬들이죠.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예배를. 근데 예배를 드리는데 어디서 예배를 드리냐면 앞쪽으로 오라는 거예요. 앞쪽으로. 네, 말씀을 전하는 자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그러면 그 우울증이 치료되기가 더 용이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으로 가까이 나아가셔야 돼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으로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냐면요, 교회 내에 함께 울어주고 함께 웃어주는 사람이 필요해요. 여러분, 교회에서 딱 교회로 왔는데 내가 정말 힘들 때 저 사람이 나를 위해서 울어줄까? 이러면 재미없는 교회예요. 근데 우리 마음 가운데 나를 위해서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 딱 세 명만 있다. 그러면 여러분 행복한 겁니다. 아니 두 명만 있어도, 아니 한 명만 있어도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이천십팔 년이 끝나는 마지막 날 송구영신 예배를 딱 드리는데, 목사님, 저는 그분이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저는 이 고백을 듣기를 원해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목사님, 저는 그분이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그 한 분이 교회를 세우는 분이에요. 여러분, 정확하게 가리켜서 그 아픈 상처에다 소금을 한 번 더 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그냥 함께 울어주는 거죠. 함께 울어주는 거. 이 남가주에 가면 이 사랑에 대한 학과가 있습니다. 학과 자체가 이 사랑에 대한 학과예요. 근데 거기에 있는 교수님이 했던 얘기 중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한 할아버지가 노인분에게 우울증이 왔는데 아주 강력한 우울증이 온 거예요. 근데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뭐 박사가 가도 안 되고 도저히 치료가 안 되는 아주 위험한 상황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우울증을 앓고 있는 이 할아버지가 일순간에 그 우울증이 확 사라져버리는 일이 발생이 돼요. 그게 언제냐면 그 할아버지의 집 앞에 살았던 한 꼬마가 그 할아버지를 만나고 온 다음이에요. 자, 사람들이 이 꼬마에게 물었어요. 이 박사들이, 석사들이 가서 물은 거예요. 야, 너 할아버지한테 어떤 얘기를 했길래 할아버지가 그 심각한 우울증으로부터, 그 말하지 않는 그 실어증으로부터 나음을 얻었니? 그때 이 아이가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딱 들어갔는데 할아버지가 너무 안 됐더래요. 너무 안 됐더래요. 그래서 이 아이가 할아버지를 보고 펑펑 울었대요. 그때 할아버지도 갑자기 이 아이를 보면서 펑펑 울더래요. 그러더니 나음을 얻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함께 있어주면, 그러면요, 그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는 사람이 있으면요, 그러면 힘이 나는 겁니다. 여러분, 내 마음을 몰라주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이 내 마음을 몰라줘서 상처받지 않아요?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내 마음을 알아주는 한 사람이 없을 때 우리의 마음이 무겁다라는 거죠. 자, 오늘 십이 장, 십이 절의 후반부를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멘. 자, 그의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자, 옆에서 손을 들어주는데 언제까지 동역을 같이 해주고 언제까지 위로해주고 언제까지 함께 해줘야 되느냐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하는 때까지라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끝까지라는 겁니다. 자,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즉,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았다는 것은 뭐냐면 그 문제가 해결될까지, 쳐서 무찌르는 그 순간까지 손이 내려오지 않았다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 아론과 훌이 그때까지 손을 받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동역을 하기는 하는데 중간에 멈추는 경우가 우리 가운데 참 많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끝까지 동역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동역해주는데 그 손을 붙잡아주는데 손을 붙잡다가 <laughs> 그냥 중간에 놔버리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붙잡아주는 사람, 그 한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오늘 이 전쟁의 승리는 누구의 승리입니까? 여러분, 모세입니까? 아니면 여호수아입니까? 아닙니다. 모세와 여호수아와 아론과 훌이라는 동역자들의 승리다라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사십 일 특별 새벽 부흥 집회의 마지막 두 번째 시간이에요. 이제 오늘이 이제 삼십구 일째예요. 내일이 사십 일째예요. 네, 야, 안 올 것 같았던 그날이 왔군요. 자, 그런데 이 중요한 날, 이제 내일이면 마지막인 날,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바로 이 동역의 헌신에 대해 나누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승리의 순간은 동역의 헌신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은 모세와 여호수아의 동역이었고, 모세의 기도는 아론과 훌의 동역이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만약에 기도의 동역자가 있다면 그 신앙생활은 성공한 거예요. 옆에 있는 분 한번 이렇게 쭉 보세요. 그리고 한번 물어보세요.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거죠? 한번 물어보세요. 어떠세요? 근데 그분이 딱 봤는데 왜 이렇게 앞뒤 옆뒤로 살짝 보세요. 여러분, 딱 두 명만 있으면 됩니다. 두 명. 근데 한 명은 있어요. 한 명. 네. 제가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한 명은 있어요. 그 외에도 한 명이 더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론과 훌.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 목사님은 나를 위해서 분명히 기도해 주실 거예요. 여러분, 그 확신이 있으시죠? 네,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대해도 확신이 있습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제가 이제 어느 집을 이렇게 심방을 갈 때, 심방을 갈 때 막 집을 막 치우고 막 이러세요. 그때마다 제가 꼭 얘기해요. 안 치워도 된다고. 그냥 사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면 된다고. 여러분 집이 좋아서 내가 오겠냐고. 여러분이 만약에 저 너무 어려운 상황이 돼서 진짜 저 지하에 있는 지하 저 밑으로 가는 혹시 감옥에 있다도 내가 가지 않겠냐고. 걱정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러나 또 한 가지는 뭐냐면요, 내 옆에 또 한 사람이 있어야 돼요. 네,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 여러분, 없으면 만드셔야 돼요. 여러분, 성공적인 신앙생활하기 위해서는요, 기도의 동역자 한 사람을 만드셔야 돼요. 찾으셔야 돼요. 여러분, 돈을 찾지 마시고 명예를 찾지 마시고 기도의 동역자 한 사람을 찾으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은 기도의 동역자가 되어주세요. 그러면요, 그 문제가 떠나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힘들 때 기도해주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 위로해줄 수 있는 사람, 여러분 그 한 사람이 있으면요, 그럼 우리의 신앙생활은 성공적인 신앙생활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승리가 끝났습니다. 무찌르는 그 승리가 끝난 다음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는 시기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에게 들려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아멘. 자, 책에 기록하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제가 사모님이 매일마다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또 여러분들 이름 한 명 한 명 이렇게 쭉 적으면서 체크합니다. 이 다음에 우리 교회가 책을 내게 되면 제가 이 사십 일, 제일 회 이 사십 일 특별 새벽 부흥 집회를 꼭 책에 기록할 거예요. 네, 그때 우리가 얼마나 뜨겁게 기도했는지, 또 한 가지는 그때 얼마나 추웠는지, 네, 얼마나 추웠는지. 네, 작년에는 그렇게 추운지 몰랐어요. 올해 진짜 너무너무 추웠어요. 네, 올해 독감 걸리신 분이 여러 분 계시고요. 진짜 지독한 교인들은 전화해서 독감이 돼도 교회 오시겠다라는 거예요. 김경호 목사님 전화했어요. 새벽에 네 시 반쯤에. 목사님, 저 어저께 병원 갔는데 독감이래요. 저 지금 가려고요. 제가 그래서 오지 마세요. 당신 때문에 독감 얼마요? 오지 마세요. 오늘은 거기서 기도하죠. 괜찮아요. 거기서 기도 괜찮아요. 그러나 사십 일 완주 기념패는 못 주겠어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laughs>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네, 네, 집에서 기도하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우리 손재희 권사님 그 막 그 아픈 가운데서도 막 어휴, 막 그때가 막 기록돼요. 근데 오늘 성경에 뭐라냐면 이것을 책에 기록하라 이렇게 말해요. 이것을 기록하라. 왜 기록하라 그랬을까요? 왜 기록하라 그랬을까요? 자, 보십시오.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이렇게 얘기해요. 모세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야, 모세야, 이 아말렉과의 전쟁을 기도로 이겼다라는 것을, 그리고 모세와 여호수아가 함께, 그리고 아론과 훌이 모세와 함께 했다는 것을 기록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수아 그 다음 세대에게 외워 들리라는 거예요. 여호수아에게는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수아가 요단을 건널 때 그 돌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기념하라라고 말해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승리가 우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도 여전히 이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가운데 바로 그 은혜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한 번의 단회적인 승리가 아니라 반복적이고 일상적인 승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단회적인 기적이 아니라 기적의 상식이 되는 일들이 우리의 교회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일어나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모세가 뭐 하는지 아세요? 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모세가 제단을 쌓아요. 그리고 나서는요, 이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요. 여호와는 나의 깃발, 나의 깃발. 제가 사역을 처음 시작할 때 저에게 이제 사역을 알려주셨던 분이 도준순 목사님이라는 분이세요.
자, 이분이 지금 서울 남연의 감독님이세요. 서울 남연의 감독님이십니다. 근데 이 서울 남연의 감독님이 그때 얘기했던 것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부를 수 있는 찬양이 하나가 있고 따를 수 있는 말씀이 있고 그리고 흔들 수 있는 깃발 하나가 있으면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교회를 바꾸실 것입니다.
아멘.
아니 벌써 한 이십 년 전 얘기예요. 이십 년 전 얘기. 그때 제 나이가 우리 간사님 지금 몇 살이에요?
스물셋입니다.
네, 딱 저 나이였어요. 저 나이. 저 나이 때 담임 목사님 뭐라 하시냐면, 여러분 따를 수 있는 말씀과 그리고 부를 수 있는 찬양과 흔들 수 있는 깃발, 그거 하나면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여호와 니시가 바로 그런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깃발, 나의 승리라는 거죠. 원수를 이긴 보증을 그 땅 가운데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제단의 이름이 여호와 니시가 돼요. 여러분 저는 우리 행복이가득한교회 이 기도의 자리가 여호와 니시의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그리고 나서 십육 절을 마지막으로 읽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수아가 아말렉과 더불어 그 이름으로 싸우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누가 싸우신다고요?
하나님.
여호와가 싸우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말렉과 같은 전쟁이 우리 가운데 다가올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겠다고 분명히 약속하고 계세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등 뒤에서 우리를 밀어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이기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거룩한 증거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오늘 모세에게 너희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긴 이 승리, 이 거룩한 증거를 기억하고 너희의 다음 세대 여호수아에게 증거하라고 말해요. 그리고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합니다. 이 거룩한 증거는 여호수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대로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 일이 일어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기도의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힘들 때, 누가 힘들 때 그 사람의 손을 잡아줄 수 있는 사람. 옆에 있는 사람을 잘 몰라도 상관없어요. 네, 나랑 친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내 마음으로 인사하는 게 아니라 오늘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함께 이렇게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제가 당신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 번쯤은 이따 기도하실 때 오늘 우리가 선포해서 옆에 있는 분을 위해 기도하세요. 그리고 또한 장로님은 삼십 명, 권사님은 열다섯 명, 집사님 열 명 이상을 향해 기도하겠다는 마음의 결단을 가져주세요. 어저께 저녁에 평창 올림픽에서 은메달 땄다면서요? 네, 저도 오늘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봤습니다. 근데 노르웨이한테 졌다면서요?
네, 너무 아쉽긴 하지만 그러나 은메달 여러분 정말 굉장한 거예요. 여러분 세계에서 우리나라 같이 우리나라 사계절이 다 있잖아요. 네, 겨울이 짧잖아요. 근데 이 은메달 따는 진짜 너무너무 놀라요. 제가 아침에 보면서 크, 진짜 진짜 대단하다. 제가 진짜 이 여자 계주에서 삼천 미터였나요? 네, 여자 계주 우승했을 때 남자로서 기가 많이 죽었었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 보면서 아, 그래도 우리 남자의 기를 살렸구나 막 이런 생각했어요. 그 노르웨이라는 나라에 가면 리우칸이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자, 이 마을이 어디에 있냐면 높은 산 아래 깊은 계곡에 있어요. 자, 여러분, 그런데 이 마을 자체가 높은 산에 계곡 깊은 곳에 있기 때문에 산 그림자에 가려서 일 년 중에 자그마치 육 개월 동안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답니다. 여러분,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우울증이나 이런 것들 가운데 특별히 햇빛을 보지 못함으로 오는 병이 많아요. 그래서 바로 이 리우칸이라는 마을에 사는 사람들은요, 차를 타고 옆 동네로 가거나 또는 마을에 있는 케이블카를 타고 뒷산까지 올라가서 해를 쬐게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사 년 전에 이 암울한 마을에 빛이 들어오게 되었다는 겁니다. 한 예술가가, 한 예술가가 어떠한 일을 했냐면 이 대형 거울 세 개를 그곳에 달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빛을 반사시켜서, 반사시켜서 이 리우칸이라는 그 마을로 보내니 그 햇빛이 그대로 이 마을로 와서 그 마을에 그 햇빛이 들어오는 그 거울에 반사돼서 들어오는 그곳이요, 많은 마을 사람들이 와서 햇빛을 쬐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제가 어저께 저한테 왔던 그 잡지, 교회 성장 연구소에서 봤던 그 잡지에 나와 있는 그 내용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 있고 하나님께 나오는 그 도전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에게는 정말 기도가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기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때, 그때 누가 필요하냐고요? 바로 이렇게 그 햇빛을, 주님의 은혜를 대신 비춰줄 수 있는 그 동역자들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누군가 아플 때, 누가 힘들 때, 도저히 손을 들 수 없을 때 옆에 있었던 아론과 훌 때문에 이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않았고 그리고 그 전쟁을 승리로 이길 수 있었던 것처럼, 사랑하신 여러분, 누군가의 팔이 내려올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여러분 함께 동역해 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또한 너무 자신을 자신하지 마세요. 여러분, 목사로서 저는 저를 자신하지 않습니다. 저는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에게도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될 의미도 있지만 또 다른 사람에게 기도를 요청해야 될 권리도 있다라는 겁니다. 만약 그런 선 사람이 내 옆에 있다면요, 얼마나 행복할까요? 모세가 손을 내려오려 할 때 옆에 있었던 아론과 훌 때문에 그 손이 내려오지 않았던 것처럼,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동역하는 사람이 되시고 동역자를 찾는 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자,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할게요. 좀 쑥스러워도 제가 당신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한 번 더 선포해 주세요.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오늘은요, 우리가 함께 첫 번째 기도 제목은요, 옆에 있는 누군가를 위해서 한번 기도해 볼까요? 그리고 우리 가운데 내 기도가 필요한 이를 위해서 한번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해요. 여러분, 바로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여러분을 위하여 기도하지 마시고 특별히 나의 기도를 필요한 사람들, 또한 오늘 약속한 옆에 있는 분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합심으로 기도합니다.